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좀비아미포의 석궁권총 피스톨 crossbow인지 crossbow pistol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무기의 마스터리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내용을 보면 석궁권총으로 사 초에 한 번씩 multi-kill을 달, 달성해서 총 여섯 번의 multi-kill을 기록하라는 얘기인데, 이게 좀 생각보다 어려운 조건이죠. multi-kill이라고 하면 우리가 세, 두 놈 죽이면 double kill, 세 놈 죽이면 triple kill, 네 놈 이상 죽여야 multi-kill, 아니 네, 네 놈도 quad kill이 나올 거야. 그 다음에 그 이상 가야 multi-kill인데, 이 multi-kill의 범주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가 좀 애매모호하고, 이게 또 중간에 음, 진행바가 안 나와요. 버그 같은 게 약간 있어서. 버그, 버그 아시죠? 버그. 어, 그래서 이거 그냥 감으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은 이게 인내력을 필요로 한다. 너무 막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이렇게 여유 있게 즐긴다 생각하고 하면 의외로 달성됩니다. 선택한 미션은 일 다시 이, 그러니까 처음
Go on, you better get to that train before this whole damn place collapses.
시나리오에서 두 번째 미션이죠. 여기에 사람은 사 인용으로, 왜냐하면 좀비들이 최대한 많이 나오게 되니까 맥시멈으로 나와야 되니까. 자, 그럼 한번 시도해 봅니다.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. 이거 안 돼서 답답하신 분들은 아, 이렇게 하면 대충 되는구나, 이렇게 감 잡으시면 돼요. 자, 지금 처음 시작은 그냥, 그냥 한 겁니다. 뭐 크게 상관없어요. 자, 적들이 이제 몰려와갖고 왕창 뭉쳐야 이게 원활하게 되죠. 일부러 안 쓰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초기 병력은 없애고 이제 적들이 와르르 나옵니다. 지금 보면 double kill, multi-kill 이렇게 뜨죠. 이게 범주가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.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막 돌리면 떴죠. 그냥 <laughs> 진행바 없이 그냥 바로 떴죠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그냥 성실하게 쏘면 돼요. 적들을 최대한 많이 모아서 쏘다 보면 자동으로 됩니다. 너무 약올라 할 필요 없어요. 자, 보면 이렇게 마스터리가 됐죠. 네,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 권총은 솔직히 저는 이 권총만 자꾸 쓰게 되더라고요. 이 또 그 신성한 탄환이 있어갖고 이게 알아서 자꾸 회복도 해주니까 뭐 이게 너무 만능이라 좀 약간 사기, <laughs> 사기성이 있거든요. 네, 이거 좋은 권총입니다. 멋은, 어, <laughs> 멋, 멋은 좀 떨어지는데 이게 좀 웃기잖아요, 이거 들고 다니면. 그래도 성능이 워낙 발군이다 보니까 자꾸 이거 들고 다니게 되죠. 자, 그래도 조금 뭔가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부캐를 하나 더 파갖고 네, 한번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저도 대단한 놈이죠. 자, 챕터는 이 다시 삼 Death Canal에, 어, 그러니까 뭐 죽음의 운하죠. 여기에 이제 세 번째 이 이름이 뭐였더라? 베니스의 그림자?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. 이 다시 삼 선택해서 여기가 만능이죠. <laughs> 사실은 약간 cheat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그냥 구급함 하나 가지고 무조건 나가서 미끼 수류탄을 먹어줍니다. 여기 네 개 다 먹을 수 있죠. 미끼 수류탄. 그 다음에 피해 분수를 열기 전에 이 새끼들 조금 초도 물량들, 초도 물량이라는 말이 맞나? 어쨌든 이 처음에 있는 이 새끼들은 좀 죽여도 돼요. 왜냐면은 이 뒤에 나오는 놈들이 좀 많이 화끈하게 나오기 위해서 이 새끼들 약간 죽여놓으면은 적들이 조금 가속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.
Oh no. I touched it.
느낌에. 아니, 아니 뭐 안 믿어도 믿거나 말거나요.
It's transforming. It looks like some kind of fountain.
Believe it or not.
I don't know.
자, 일부러 살짝 살짝 돌아줍니다.
The enemy is here.
왜? 적들이 약간 모여야 되니까. 당연히 이것도 인원수는 네 명으로 했어요. 사 인용으로. 그리고 난이도는 easy고. 마스터리 하는데 굳이 hard로 할 필요는 없잖아. 그쵸? Easy, easy. 그 다음에 미끼 수류탄. 뭐 영어로는 이게 번역이, 아, 한글이 번역이지. 뭐로 되는지 모르, 뭐 luring 정도 되나? 어쨌든 자, 좋아져. <laughs> 하나 정도 던져주고 어차피 남아 도니까 여기서는 한 방에 애들을 다 죽이는 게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죽여줍니다. multi-kill을 이어가야 되니까 열심히 쏴줍니다. 이제 막 저기 한 방향에서 오죠.
Do that.
이런 구도가 좋아요.
The fountain, it's absorbing their blood.
옆에서 하면은 잘 안 돼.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종단하는 이런 그 구도가 좋아요. 각도가 각이 나오잖아요. 이 정도면 좀 이게 될만한 한 건데 안 되고 있죠. 이럴 때 보통 유저들이 아, 포기한단 말이야. 그러지 말고 성실하게 그냥 꿋꿋이 쏴주면 돼서 꿋꿋이 꿋꿋이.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.
Witness the strength of humanity.
자, 갑자기 challenge가 됐죠. <laughs> 자동으로 challenge 되고 mastery.
Suicider!
왜 mastery가 왜 됐지? I don't know. 몰라요. 근데 됐어요. 그러니까 그냥 말했잖아요. 그냥 그냥 성실하게 쏘라고. 어, 왜 됐는지 나도 몰라. multi-kill을 내가 여섯 번을 이어간 것 같지도 않은데도 어떻게 됐어. 진행바 pro, progress bar가 없었는데 그냥 됐대. 그럼 된 거지. 이 석궁권총은 항상 이런 식입니다. 제가 이걸 세 번째 해봤거든요. <laughs> 근데 다 똑같았어. 어느 때는 아예 그냥 저 mastery도 못 보고 지나간 적도 있어요. 심지어.
자, 어쨌든 이렇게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하실 분들은 참고 삼아 주시면 <clears throat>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<clears throat> 다음 마스터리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오지게 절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